예, 우리한테 안 와도 돼요.
우리가 우리한테 하시는 게 아니고 어르신들한테 옆으로, 어르신 옆으로, 옆으로 돌려서 쳐가지고 주세요. 자, 어르신.
자, 어르신들, 자, 치세요.
쳐가지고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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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신.
옆으로 잡지 말고, 아무데나 주로.
옆으로 치고, 옆으로 치고, 옆으로 치고, 어르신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주세요.
자,
자, 어르신.
자,
자. 아이고, 거기 큰 거.
공이
치고.
자, 치세요.
뭐나? 자, 어르신, 삼촌 어르신.
아이고, 잘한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니 눈치 좋냐,
자, 자.
자, 오!
어야.
이야.
진짜네.
응.
어야.
여기 딱 따라붙었겠네. 내려오는데 도선 어르신 치니까 딱 따라붙어 있던데.
아, 그렇네.
아, 됐네.
전기가 자석이 자, 어르신.
정정. 자, 자, 치보세요.
옆으로, 옆으로, 어르신들 옆으로, 어르신들 옆으로.
자, 자, 여기. 자, 쳐봐요, 쳐봐요, 또 쳐봐요.
어르신들 옆으로 해주세요. 옆으로.
여기 보세요.
옆으로 치면서.
자,
안 된다고.
그쵸?
자,
그쵸?
자, 공이 어디 갔나? 자, 여기도 있고.
오!
자, 만들고 있다.
<laughs> 저기 올라갔다.
어르신 다리 아프다 하더만은 숨뻥인데.
아이고, 잘하셔.
<laughs> 저거는 괜찮다고?
어이구, 어이구.
자,
발로 치시지 말고 어르신, 손으로 쳐주세요.
저 안에 너무 말로 댕기네.
저도 보고, 저도 보고. 저쪽 놔보세요.
자,
자,
자, 그래, 네 뒤에서 잘한다.
이해하는 있어야 된다. 공도 좋고.
발로 하지 말고 손으로 하세요. 손으로 해주세요,
자,
지혜가 어디 갔나?
손으로.
가가 그지 그좀 쫓아가네. 나는.
자, 자,
맞았다.
오.
아이고, 잘한다.
뭐하는 거야?
정신 없다.
아무거나 해도 돼요. 공 날아오는 거 아무거나 해도 돼요.
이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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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요.
야, 이거, 엄마, 이거, 어크나, 달려, 달려, 달려다.
아이고, 아이고, 엄마, 엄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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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뒤에.
자,
진아,
자,
네.
열로. <laughs> 뒤에 있네, 뒤에.
으차.
자,
자, 던져.
넘겨.
여기 있네.
그렇죠.
여기 있네.
그 공원은 누구 있네.
자, 자.
그차.
자, 오.
이거 지금 해.
응, 응,
정신 못 차리고.
야, 에이.
자,
응.
으짜.
아이고, 잘하신다.
으짜.
자,
그차.
자,
어딨노?
그차.
머리 말아버리네.
아이고, 이 정신없다.
자, 공 받으세요.
으짜.
자,
자, 자.
아, 허리 아파.
그차, 그차. 왜, 에이. 죽이면 안 된다.
해야지.
안 죽여야지. 이거 엄마 말이다. 그차.
으짜.
<laughs> 가운데서 정신 못 차린다.
어이구, 잘한다. 어우, 잘하시네. 어이구, 이제 잘하신다.
에이, 에이.
아,
자, 한 번 더.
잘했어요.
죽이지 말고 살려.
자, 오, 잘하네.
그차.
올라.
오.
어이구, 잘한다.
자,
아이고, 뭐, 다들야.
와, 분명 어르신 잘하네.
자.
으짜.
코코.
어디 어디
정신 못 차리네.
자,
잘한다. 잘한다. 으차, 으차, 으차.
또.
으차.
그렇죠. 오, 갑니다, 갑니다. 자,
어이구, 넘어가겠다. 아이고, 나 이게, 얘 넘어가면 어떡하려고요?
너무 길어, 너무 치기, 너무
너무 이렇게 하지 마세요.
너무 길게 하면 안 돼.
야, 야, 요 없는 거야.
안 되겠다.
아니, 아니, 아니.
많이 떴다.
자,
그렇게 하면 그거 붙어버린다.
맞으세요.
자,
아이고, 아이고.
오,
어머, 으차.
언니,
예.
자,
잘 나간다.
자, 잘한다.
잘한다.
이거 보세요, 보세요. 요도 보고, 저도 보고.
자,
아우, 뭘 보노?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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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왔냐?
으차. 왔냐? 왔냐?
왔냐?
왔냐?
왔냐?
왔냐?
왔냐?
자, 뭐야?
왔다.
아이고야. 자, 어르신 가입시다.
가만 놔둬라, 놔둬라, 놔둬라.
예, 놔두고 가입시다.
자,
자, 자,
나도 이거 하면 되겠다.
저기다.
어.
아이고, 아이고.
자.
그 나도 거의 하려고.
어르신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안 돼, 때려야지.
던져서 해야지.
아, 좋다, 야. 이렇게야.
네.
자, 아무데나, 아무데나.
어허. 이렇게 막 우르 섞어야지.
울어 올라.
그래.
나는 옆을 내가 한번
자.
그렇지라.
울어 울어.
저거 붙어서 안 떨어지네.
아니 말고 저걸 그래 떨어져. 빨리 떨어지는 게.
건들면 떨어질걸? 봐봐.
<laughs> 아, 그냥 기술자네.
네.
붙어놓고 떨어지는
기술자네.
그거 한번 해볼까?
진짜네. 말도 안 되네.
그래, 말로 하는 것다.
그거 한번 해볼까?
아, 붙여서.
그죠?
어허.
정전기 딱 나게 해가
붙이라 그냥.
저거 잡아봐요.
자, 마셔.
저거 공격해봐요. 한 사람씩.
안 올라가.
아예 안 올라가.
안 올라간다.
이것도 어제 붙었다, 아까.
자, 해봐요.
그러니까 붙여봐.
이것도 붙었다니, 아까 붙으라니까.
저런 가서 맞아갖고.
아니 정전기를 좀 해가지고 정전기 좀 해야 돼.
자, 한번 해봐요. 아!
자, 어르신, 저 던져봐요.
자, 자, 또.
저 던져봐요.
해야지.
아, 저 붙으면 저 붙어.
저거 맞춰봐요, 어르신.
서갖고 해도 돼요, 서갖고.
우와.
아! 자, 어르신 한번 해봐요.
우리는 1등 바로 붙어보네.
그렇지.
자, 계속 어르신 한번 해봐요.
나는 그건 수비 되는 거냐, 안 되네.
자. 아,
야,
우리 좀 붙이도.
자, 어?
그만 들어간다, 야.
우리 좀 붙이도.
야, 맞춰봐요.
어르신, 이거 잘 안 되던가요?
이 공으로. 아, 맞춰봐요.
와, 이거.
야, 맞춰봐요.
와.
아, 던져가 맞춰봐요.
이제, 해봐요, 어르신.
던져가 맞춰봐요.
자.
던지가 맞춰봐요.
아니, 그게 있네.
와, 어르신 머리를 비벼 놓으니까 안 떨어져요.
아, 안 되네.
계속 잘 옮겨. <laughs> 와, 잘하셨어요.
된다.
어이구야.
그렇지.
가만히 가만히.
제 머리는 잘 안 되나 봐요. 어르신 머리 해야지.
그래서 미안해.
어르신, 저거 한번 해봐요. 네.
키가 작아서 안 된다. 키가 작아서 못 붙이겠다. 키가 작아서 뭐 안 붙이신다.
자, 됐다.
아, 됐다.
자, 어르신도 저거 한번 해봐요.
자, 어르신.
저거 한번 던져봐봐요.
자,
어.
어르신이 해라니까.
어이구, 잘하셨어요.
자,
앉아있어.
자, 또 해보고 싶으신 분.
어르신.
불안하니까 머리 문지르고 있다.
어르신, 공 맞춰봐요. 공 한번 맞춰봐요.
어르신 해봐요. 어르신 잘 맞추잖아.
저 공 한번 맞춰봐요.
자, 자,
이 공 한번 맞춰봐요.
아이씨고.
우와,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예. 아이고, 안 떨어진다, 안
아이고야.
떨어지면 안 된다.
떨어진다.
자, 정어르신.
자, 정 어르신 한번 맞춰봐요.
쌤, 우리 이거 하고 저 발로 하는 거 한번 하자.
맞춰가 한번 떨어봐요.
응.
그 손으로 전달 거.
자, 손으로 전달하고. 정 어르신 잘하는 거 한번 보자.
아, 에이구, 안 되네. 안 되네, 안 되네. 안 되네. 뺐습니다.
이제 그만.
엄마,
그만.
이제 그만 일어나.
한 개씩.
양쪽, 양쪽.
양쪽에서 한 개씩 하고.
쌤, 양쪽 갈라보세요. 몇 명 되는가.
전달해갖고 저기 덕순 어르신 이쪽 팀은 덕순 어르신이 시작해서 이렇게 쪼르륵 가서
원래 보내준다.
저 어르신까지 가셔야 되고.
담순 어르신까지 가야 됩니다. 여기서 이 팀은 수연 어르신 시작해서 쪼르륵 가서 경연 어르신까지 가야 됩니다.
자, 이거 던져고. 자, 받아서.
이렇게 옆으로 전달.
지금 시작 아니고 어르신 지금 시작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연습 한번 해봐요. 연습 한번 해봐요. 옆으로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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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
나중에 장난할게요. 어르신도.
어르신 전달, 전달.
전다, 이까지 아니, 여기 전다.
옆으로 전달,
여기 전다.
아니, 그러니까 이거 장난하고, 이거 이제
여기 아니고. 여기 전다.
전달.
또 전다.
다리 딱 펴고.
이거는 벌써 못 피는데 뭐 아까 시작하기.
연습이니까.
연습, 예, 연습.
당신 어르신, 아니.
아니, 잠시만.
박수 또 아니다.
떨어지면 안 됩니다, 어르신. 떨어지면 안 됩니다. 조심해서 주세요.
빨리, 빨리 주세요. 옆으로 주세요.
조심해서 빨리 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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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조심해서 조심해서.
옆으로 빨리 주세요.
목 있어, 목.
조심해서 주세요.
빨리 주라니까, 빨리, 빨리.
다시 돌아오기.
이가.
어르신 잡아, 잡아, 잡아. 잡고. 다시 돌아가기, 돌아가기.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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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시 돌리기, 다시 돌아가기.
빨리, 빨리 주라. 빨리, 빨리, 빨리.
돌아가기. 아!
아니, 아니.
시작. 돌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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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어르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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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현 어르신, 다시, 다시 이쪽으로, 다시 빨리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이고, 어르신 잘하나.
빨리.
다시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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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누가 빨리 오나 보자. 내가 빨리 오나 보자.
빨리, 빨리.
빨리.
와!
저, 어르신 잡고.
빠르네.
저,
어르신 빨리 가셨네.
우리가 못 났다, 우리가 못 났다.
예.
받았어, 할매 받았어. 옳지, 그래, 그래, 옳지.
자, 자.
세계는 얘는 마찬가지.
내가 갔다.
옳지.
쟤는 갔다.
계속 어르신, 더 의자를 이쪽으로 당기있어. 너무 여기, 영가 드리고, 오,
말 좀 하고, 옆으로 하고.
우리는 벌써 갑니다.
갑니까? 벌써 갑니까? 아이고, 빠르다. 자, 그 다음 언니 받으세요.
발을 요렇게 집어, 요렇게 집어가, 집어가, 옆에 줘, 옆에 어르신 잡아봐, 발로 잡아봐.
받으세요. 받으세요. 이거 받고, 받고. 자, 또, 자, 경현 씨 받고, 경현 씨 발로 받고, 발로 받고,
빨리 오세요.
올라 올라 해도 돼.
발로 받고.
이렇게 넓다 보면 안 돼. 넓다 보면 안 돼.
잘 놔야 돼.
발로 잡아요.
아까처럼 한번 해보세요.
팔 여기 잡지 마. 여기 발로 잡아요.
뭐, 이기고 지고 그게 없고, 이게 다리 힘 기르는 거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다리.
그렇지.
예, 그렇게 천천히 해도 됩니다.
예.
시작!
시작.
옳지. 아이고, 잘하시네. 옳지. 꼭 잡아야지.
자, 옮겨보세요.
빨리, 빨리, 빨리.
발로 옮겨보세요. 어휴, 잘하시네. 아이고. 자, 옮겨보세요.
잘 받아야 된다.
옮겨보세요.
잡아야지.
발길이, 발길이, 발, 발, 발 빼.
발 빼. 자.
다리 들어.
자, 아저씨, 발.
다리 들어.
자, 아저씨, 발 띵가요. 발 띵가요.
빨리, 빨리 가자.
발 띵가요.
집어가 줘야지.
그만 찍갔다 되구나.
자, 윤수 어르신도 발, 자, 발로 가져가, 발로 풍선을 가져가요.
뭔가 좀, 다리를 뭐, 어디
네, 발로 풍선을 가져가.
아이고야.
자,
저기서 이겼네.
너무 밀집돼가 있다.
어르신, 발로 풍선을 가져가요. 발로 풍선, 자,
아하.
똑같아?
자, 발로 풍선, 자.
아하.
다시 돌아가요. 거리 다시 돌아가요. 다시 돌아가요.
그걸 보내.
발로, 발로.
온다, 온다.
집어가. 다시 여기 더래요. 어르신한테 더래요.
아이고, 잘하시네.
자, 다시, 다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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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맞아요.
자, 발로, 또 발로, 발로 잡아.
빨리 능가줘요.
옳지.
발로 집어줘야 된대.
또 발로, 발로, 발로. 응, 발로.
아이고, 잘해요. 꼭 집어야지. 두 개를, 발 두 개 가지고 딱
발로, 발로, 자, 발로 꼭,
발로가
집어야지.
발로 꼭 두 개 다 집어요.
능가줘요.
집어야지.
발 두 개 다 집어요.
그럼 어르신 어떻게 해야 돼?
응.
발로가 찍어.
발 두 개 다 집어요. 응, 집어요, 집어, 응, 집어.
이렇게 집으면
어, 집어요.
집어야지. 어르신이.
어, 집어요. 어, 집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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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고, 아이고야, 우리 먼저 간다.
이리 와, 먼저 간다!
아이고, 먼저 간다. 이거 먼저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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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한번 해보니까 좀 낫지? 어, 봐, 손으로 하면 안 되고, 발 잡아, 발.
봐, 봐, 봐. 발 잡아.
발 잡아요, 발로 잡아요. 어, 이제 조금 늘었다.
발로 집어줘.
조금 늘었다, 봐라.
어르신들이.
좀 늘었다.
빼, 빼, 빼.
응.
비켜주면 되나? 자.
자, 발 잡아요, 어르신.
다리로.
발로 집어 능가줘요.
발 꾹 들어라. 옳지.
이거 저한다고 완전
자, 발로 잡으셨습니다.
옳지나.
어르신, 발로 잡아, 또 발 잡아요.
발로 집어가 저 옆에 사람 능가줘.
자, 발로 잡아요. 자, 발로 잡아요.
자, 나오소.
발로 잡. 발로 잡아요. 어, 발로 잡아. 자, 됐어. 발로 잡고, 발로 잡고, 자, 발로 잡고.
자, 오세요, 오세요.
자, 다시, 다시, 다시 갑시다. 다시, 이리, 이리, 이리. 이리, 이리, 발로 잡고.
응.
자, 또 다시, 다시, 다시.
또 오냐?
또 잡고 와요. 또 와요.
또 와요.
또 와요. 발로 잡고 발로 잡고.
또 와요.
네, 발로 잡고 와요. 네.
와요.
빨리 빨리.
자.
마음대로 안 되지.
뭐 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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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발로, 발로.
나는 누르지도 않는데 어떻게 그래. 이거 아무 걸리는 것도 없는데.
만세!
더
이겼어.
예.
오다가 막 공부.